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년차 직장인의 왓츠인마이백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보부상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 혹은 보부상 직장인분들이 가지고 다니면 좋을 법한 유용한 꿀템들을 알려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저의 땀, 눈물, 어쩌면 피도 조금 들어가 있을 그런 가방인데요. 바로 생로랑 가방입니다. Le 5A7 호보백. 이름이 좀 어려워요. 되게 크죠? 제가 169cm 정도가 되는데 착용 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정말 좋아요. 사실 제가 더 작은 가방을 찾고 있다가 이 가방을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더 작은 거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로제는 정말 마른 사람이었다는 거. 전 169cm에 58kg 정도 돼서 사실 그렇게까지 마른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제가 너무 제 자신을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 고리를 이렇게 해야지만 생로랑인 게 보여요. 근데 보통 저는 그냥 이렇게 달랑달랑 하고 다닐 때도 많아서 막 벽에 부딪히고 아주 난리가 납니다. 안에 이너백도 구매해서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백 엔센스라고 합니다. 저는 뚜벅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왕복 1시간 반 정도의 출근을 하는 그런 직장인이다 보니까 1번은 이동할 때 필요한 제품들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너무 무겁지 않아야 하는 보부상의 그런 어려운 숙제 통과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번개 약속이 잡혔을 때 그때 좀 대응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같이 구비해 놓는 편이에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생로랑을 좀 많이 좋아하나 봐요. 되게 주렁주렁 뭘 많이 넣고 다니는데 먼저 지갑을 보여드리자면 주로 카드만 가지고 다니고요. 현금도 가끔 10,000원, 20,000원 넣고 다니고요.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점심시간에 지갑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립도 꼭 필요하잖아요. 요거는 안에 립스틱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매장에서 뭔가를 보고 바로 이렇게 구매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또 달려있는 건 비토리녹스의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 분께서 강추하셔서 구매한 아이템인데 특히 겨울옷 같은 경우에는 보풀도 많이 일어나고 실밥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칼로 점심시간에 밥 기다리면서 하나씩 없애주면 정말 깔끔하게 살아남을 수 있어요. 옷을 샀거나 뭐 이럴 때도 바로바로 택 제거할 수 있어서 얘 진짜 추천해요. 이거 말고도 다른 색상들 진짜 많거든요. 뭐 빨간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지갑이 아니더라도 파우치나 이런 데 가지고 다니시면 진짜 편하게 쓰실 거예요. 이렇게 지갑 구성품들은 다 끝났고요. 저의 한 8년 정도 된 꿀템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미니 텀블러입니다. 이동할 때 꼭 한 모금, 두 모금 정도만 물을 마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가방에 이게 있으면은 아, 나 너무 잘 샀다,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보온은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휴대성이 좋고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그리고 열리는 그런 위험도 없어요. 그래서 물 셀 걱정이 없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게 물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꿀템입니다. 저는 여기에 우유 넣고 다녀요. 카페 라떼 같은 거 사 먹는 비용이 너무 아까워서 그냥 집에 우유 큰 거 하나 사놓고 거기에다가 매일매일 여기다 넣어서 한 잔씩 커피를 뽑아 내려서 마시는 것이 저의 점심 루틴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생로랑 제품이 있어요. 바로 요 선글라스입니다. 전 대학생 때부터 선글라스를 되게 잘 쓰고 다녀요. 겨울 눈에 반사되는 햇빛이 더 세게 느껴질 때가 많아서 그냥 아침에 출근할 때 그냥 요러고 가요. 저같이 얼굴형 기신 분들이 쓰기 되게 좋은 형태인 것 같아요. 무겁지도 않고 콧대 막 내려가지도 않고 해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작년에 산 꿀템이에요. 이북리더기. 아, 거꾸로 했네. 이북리더기. 오닉스 제품이고 사이즈는 제가 좀 손이 큰 편이기는 한데 그 기준으로 이 정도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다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저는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딱 이 정도의 형태로 생각을 했었고 얘는 쿠팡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오는 데는 한 15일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구매하기 정말 잘했습니다. 제가 보부상이다 보니까 짐이 워낙 많잖아요. 책을 가지고 다니고는 싶은데 너무 무거워서 항상 힘들다고 느꼈었는데 출근할 때도 그렇고 자기 전에 책 읽을 때 그럴 때도 너무 좋아요. 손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이걸 들고 읽을 수 있으니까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파우치를 하나씩 볼까요? 마지막 생로랑 아이템. <laughs> 나 왜 이렇게 생로랑을 좋아하지? 보부상이신 분들은 많이 아실 수도 있어요. 저는 얘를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38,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수정 화장을 사실 많이 하지 않아요. 약속이 생길 때 회사에서 하도 안경을 쓰고 일하다 보니까 이 코 쪽에 파운데이션이 낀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좀 없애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화장이 지워졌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는 정도로는 정말 정말 충분한 것 같아요. 광나는 피부 표현보다는 좀 매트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 사용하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화장할 때도 되게 예뻐요. 파우치 구성품 중 두 번째는 바로 요거입니다. 이게 너무 갖고 싶어서 어너버 트리트먼트 2개짜리 기획 세트를 샀어요. 헤어 관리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가끔 헤어 오일을 안 바르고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다니기 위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올리브영에서 요걸 증정한다는 얘기를 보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사실 사용감은 크게 막 좋거나 나쁘거나 한 건 아닌데요. 제가 평소 쓰는 트리트먼트랑 동일한 향이고 요렇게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서 이거 되게 좋은 증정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저는 좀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좀 가스가 찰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막 화장실을 갈 건 아니고 그냥 배가 좀 불편할 때가 있어. 특히 뭐 영화관이나 이런 데 가야 하는데 뭔가 가스 찰까봐 두렵거나 혹은 뭔가 차고 있던 게 느껴진다 싶을 때 쓰는 꿀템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저는 이렇게 캡슐로 가지고 다니는데요. 요게 뭐냐면은 가스앤프리라는 약이에요. 요거는 씹어서 먹는 약이고 정확한 효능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되게 좋은 약인데 맛이 그냥 민트 같아요. 그냥 씹어 먹었을 때 맛도 괜찮고 효과도 정말 좋아요. 속이 조금 가스가 찬다 싶을 때 하나 먹고 이거 되게 위험한데 싶을 때는 두 개 먹어요.
911, what's your emergency?
그러면 딱 효과 좋고 이건 친구들한테도 다 추천하고 있는데 추천해줘서 고맙다고 다들 간지하는 그런 꿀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약 케이스가 있어요. 요거는 정말 민트예요. 부피 큰 거에다 놓고 다니고 싶지 않으니까 다이소에서 파는 요런 알약 케이스에 4개 정도만 넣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 갈 때 쓰는 아이템들을 꼭 구비해 놓는다고 했잖아요. 요즘 뭐 워낙 바나 레스토랑 이런 데서 다 핸드 워시가 구비되어 있긴 한데 포차나 뭐 을지로에 있는 그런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구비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정말 드물지만 있더라고요. 그럴 때 저의 심신 안정제인 바로 요 딥티크 핸드 워시가 있습니다. 요거는 증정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약간 스크럽 재질이고 향도 너무 좋아서 이것만 딱 챙겨서 다녀오면은 거기에 핸드 워시가 있을지 없을지 걱정할 필요도 없어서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항상 텀블러 가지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커피 마실 때 뭐 흐른다거나 이럴 때가 있는데 이럴 때 저의 사회적 체면을 세워줄 수 있는 다이소 티슈입니다. 얘는 엄청 벌크로 파는데 그중 하나씩만 이렇게 가져도 되고 요거 인스타에서 보니까 무지에서 파는 그런 투명 플라스틱 백에다가 더 작게 소분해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의 필수 아이템이에요. 밥 먹고 뭐 2차 가기 전에 이 상태 한번 확인하고 싶어서 화장실 갔는데 티실이 없으면은 저 너무 멘붕이거든요. 파우치 하나 넣고 다니면은 개운하게 항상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엄청 건조한 편인데 제 피부에 가장 맞는 제품은 바로 요 어뮤즈 핸드크림. 요거 3개째 사고 있는데 이거 약간 연고 같은 스타일이거든요. 보습감이 낭낭하게 느껴지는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찐덕거리는 거 없고 미끄럼거리는 것도 없어서 진짜 요거 강추하고요. 요거 구매했을 때 같이 온 미니 사이즈도 있어요. 요렇게 미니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진짜 꼭 제 파우치 안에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의 립 제품들 두 가지입니다. 저는 가을 뮤트라서 거의 로즈빛 나는 혹은 코랄 느낌도 요즘은 좀 빠졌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매트 립보다는 촉촉 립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요 두 제품이 요즘 저의 to go 립스틱들입니다. 디올은 엄밀히 말하자면 립밤이고요. 김연아 립밤으로도 유명한 너무 국민템이라서 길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요거는 페리페라 제품인데 맘찢 로즈, 이것도 제가 지금 세 번째 구매한 아이템이에요. 요게 지금 바르진 않았는데 약간 코팅이 되면서 물 먹은 것 같은 립이 완성되거든요. 요거 가을 뮤트이신 분들이 한 번씩 사용해보시면 되게 착붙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립 제품 꿀템 맥 펜슬입니다. 여러분 오버립 좋아하시나요? 전 엄청 좋아하거든요. 립스틱 그리기 전에 이렇게 선 따주는 데 사용하면 되게 좋은 제품이고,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샀던 것 같아요. 워낙 많이 써서 지금 겉에 인쇄한 면들이 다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깎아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나르카에서 구매한 헤어 마스카라예요. 요거는 약속 가기 전에 머리가 좀 지저분하거나 잔머리가 많이 올라왔을 때 요걸로 이렇게 정리해주면 훨씬 깔끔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마스카라거든요. 요렇게. 특히 머리 묶었을 때 요 옆에 구렛나루 정리해주거나 뒤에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들 정리해주기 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향은 거의 없어요. 향은 나네? 몰랐어요. <laughs> 향은 그냥 헤어 스프레이 냄새 그대로 나는 것 같고 거슬리는 게 하나 없어서 저처럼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직장인 보부상 가방 끝났습니다. 저는 사실 여기에 더 넣고 다닐 때가 있어요. 운동 다닐 때는 이 안에 운동 파우치까지 다 넣고 다니거든요. 저는 올해부터 열심히 라이프스타일 관련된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